크게 떨어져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치하의 독일 국민, 일지 치하의 일본 국민들 다른 목소리를 낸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파시하고 희생시킵니다. 그리고 그것을 구체주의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북한에서나 있을 법한 일이 이 대한민국 땅에서 일어났습니다. 개혁, 윤석열 잘한다 알고 있을까요? 화성으로 이주하겠다고 하고 하이퍼루프라는 제가 어릴 때 SF에서나 보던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이념에 관련된 이념송을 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친일파, 기레기 이런 용어들을 계획하고 강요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저 아이들은 미래의 일본인 친구에 대한 편견을 가지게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되었고, 기레기라는 말 때문에 저 아이들은 신문과 뉴스의 이야기를 무조건적으로 믿지 못하는 단편적 이를 미워하고 주도하는 세력이 현 정부하에서 일어나지 않을까요? 얼마 전에 크게 뉴스가 났던 인헌고 사태를 보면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탄압하려는 모습은 앞서 말씀드렸던 홍콩 사태에 대한 물리적 폭력만 존재하지 않는다는 차이점이 있을 뿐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메시지에 자신이 없으면 메신저를 공격하라. 진짜 국민들을 떼 돼지로 보는 것인지 진정성으로 그 논점을 돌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메신저를 공격한다. 그 메신저를 공격하라는 배후에는 도대체 누가 있는 걸까요? 교사들이 정치적 구호를 담은 활동을 지시하더라도 그 학생의 학종을 좌우할 수 있는 상황에서 선생의 말 자체가 일종의 진정 그 선생들은 몰랐을까요? 누가 한 발 더 나아가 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교사를 옹호하는 학생들을 또 따로 조직해서 교사의 편을 들고 요즘 들어 나라 곳곳에서 공동체 구성원들끼리 편을 가르고 서로 분열하고 있습니다. 분명 아까 보았던 중국의 가지가 많아야 건강한 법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란 나와는 다른 의견을 가진 타인이 자신의 의견을 아무런 제약 없이 말할 수 있도록 존중하며 함께 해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강제하고 강요하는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학부모들은 교사에게 당신은 전교조 소속입니까? 하고 물어볼 수 있는 상황입니까? 쓰지 않는 전기차에 대한 연구를 가르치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입을 하고 그런 행태를 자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혁신하고 있습니까? 혁신입니까? 세뇌입니까? 70여 년간 선배들은 마찬가지의 교육을 받고 있을까요? 국민들을 개천에 가재, 붕어, 개구리로 보고 있는 그들은 어떤 자식 교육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세뇌교육 중단하라! 누굴 위한 정부인가? 우리도 국민이다! 이것이 교육인가? 대답하라, 문재인! 네, 5분 정도 쉬는 시간 갖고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가입하는 방법 소개하는 영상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공정추진위의 채널이 나오는데요. 그 채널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공정추진위의 다양한 소식을 한눈에 보실 수 있고, 저희가 집회 관련 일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기타 행사들에 대한 공지사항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채널 추가해주시고 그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하나 있습니다. 촛불 행동이라는 유튜브 채널이고요. 제가 광화문에 나와서 이제 촛불 집회를 진행. 네, 여러분, 그럼 이어서 그들이 외치는 공정교육의 허상, 내 자식만 먼저다 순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계신 분들 자리에 앉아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바쁜데 시간 내어주셔서 집회 참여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100년 지대계. 교육은 나라의 근간이므로 100년을 바라보고 큰 계획을 짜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학생들을 키워내는 교육이 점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사다리를 걷어차서 있는 집 자식만 용이 되는 세상, 바로 그런 세상이 목전에 이미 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제도 문제가 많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뭐 늘 교육의 문제는 있어 왔습니다만 교육 문제가 제도의 문제가 아닌 정책의 문제로 처음 등장한 것이 바로 이해찬 세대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당시 단군 이래 최저 학력을 만들었다는 평가까지 있었죠. 바로 여당의 저 높으신 원내대표 있는 조국 일가를 쉴드 쳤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공정한 교육 제도라는 국민의 열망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나요? 국민의 요구는 무엇인가요? 족같이, 발음에 신경 써서 다시 한번 조국과 같이 부모의 능력을 입시를 좌우하는 불공정 구조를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바람을 민주당 인사들이 과연 신경을 쓸까요? 그들에게 우리가 과연 국민인 건 맞을까요? 아니겠죠. 그러니 민주당 인사들은 우리의 열망을 무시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바만 밀어붙이고 있는 거겠죠. 이 정부가 가장 잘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없죠. 하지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남 탓, 제도 탓입니다. 이제는 교육 제도 탓을 합니다. 교육 제도도 모르는 교육부 장관, 교육 정책을 말아먹었던 대표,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조국이 문제가 아니라 교육제도가 문제라며 조국을 옹호하고 있죠. 환장을 노릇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가 뭔지는 알아야 되는데 이건 뭐 사람이 문제다 뭐 이런 거죠. 공부를 하긴 했을까요? 예서만큼 잘하지는 못했더라도 최소한 예서만큼 혹은 우리 주변에 논문 저자 등재, 인턴 증명서, 논문 초록 저자 등재, 인턴 확인서, 봉사 표창장, 보조연구원 활동 증명서 너무 많아서 저희가 다 적을 수가 없네요. 제도가 위조를 하게 만든 것인가요? 이 제도를 통해서 떳떳하게 대학에 간 모든 학생이 위조를 했다는 걸까요? 논란이 되었던 1저자, 제1저자 기억나시나요? 다른 연구원들은 영어를 참 못했었나 봅니다. 아니면 할 게 없으니 이거라도 하라고 해서 한글을 써서 영어로 번역을 시킨 걸까요?
그 교문을 영어로 교수가 감탄할 정도로 제1저자를 줄 정도로 전문 용어를 구사하며 쓸 수 있다니, 이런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발생한 건 그들이 말한 것처럼 정말 교육 제도가 잘못된 것으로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냥. 하지만 높은 학생들은 얼마나 뛰어난 학생들일까요? 미국의 수능이란 SAT 1970점, 되게 엄청난 점수 같지만 100명이 시험 보면 10등 안에 겨우 들까 말까 하는 점수입니다.
열심히 노력한 여러분들의 것을 빼앗아가는 조미를 그렸던 이 친구들의 것을.
이 점수로 우리나라 명문대인 고려대를 충분히 갈 수 있을까요? 여담이지만 그 아버지가 재벌 총수 1위인 분도 서울대 오기 위해 엄청나게 공부를 하신 건 아시나요? 할 말은 많지만 일단 곡도 더불어 가시죠. 그들은 거짓말이 습관이자 일상이에요.
저희 공정추진위원회입니다.
이 민주당 지지하는 유명 인사 역시 처음 조국 사태에서 핵심은 논문 제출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라며 옹호를 했었죠. 그리고 그 이후 조국의 처 정경심은 옷도 바꾸어가면서 증거를 반출했는데도 서울대 가장 부끄러운 동문 2위 내성남 유사시민님께서는 증거인멸이 아니라 보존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해가면서 옹호를 하기도 했지요. 떳떳한 사람들이 문서 위조 학과장을 노렸던 것은 아닐런지 떳떳한 사람은 숨지 않습니다. 저처럼 숨기지도 않지요. 오히려 자랑하고 다니겠죠. 나 고등인데 논문 제1저자다. 논리적인 거 맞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놀랍은 문을 통해 제출 자료에 중대한 하자가 발생할 경우 입학 취소가 될 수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후 대한병리학회에서 다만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위험할 수도 있으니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바로, 바로 보시죠. 결국 저 굳이 이런 거에 시간 쓰기도 싫었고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소설의 말미쯤엔 이런 구절이 있죠. 모든 동물은 순간 그들은 더 이상 평등을 지지하지 않는 모순적인 행위를 일삼는 부류가 된 것이죠. 자칭 진보라는 그들은 자신들의 자식까지 상류층의 계급으로 올렸고 계급 사회를 구축했기에 교육이라는 사다리를 이제서는 붕괴시키고자 합니다. 이것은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은 11월 12일 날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과학 저널, 저도 이제 논문을 한번 읽어보려고 네이처 들어갔다가, 네이처 들어보셨죠? 네이처에는 최근 한국학계 공저자로 대학생도 아닌 중고등학생과 같은 아이들이 이름을 올린다며 기사까지 났습니다.
이게 제도 탓일까요? 학생들은 뭘까요? 바보일까요? 물론 제도에 허점이 있을 수 있지만 최소한 적어도 고위공직자라면 올바른 방법으로 내로남불하지 않고 자식 교육을 시켜야 하는 게 옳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방법 아닐까요? 자, 초선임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런 불출마를 최근에 선언한 국회의원이 있었죠. 자신을 참 과대평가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말도 막 하는데 일련의 입시 부정 사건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했습니다. 어느 정도 지위를 가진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라는 뜻. 미친놈이야. <laughs> 국민이 뽑아주고 국민의 대표로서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국민의 이익을 위해 일해야 하는, 어떻게 보면 국민의 머슴이어야 할 국회의원이나 되는 사람이 입 바른 소리는 못할 망정 선민의식으로 가득 찬 정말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말을 공공연하게 내뱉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정말 이제 한국을 떠받쳐야 하는 교육 분야가 지위를 가진 사람에게만 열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참 맥이 빠지고 힘이 빠지는 말인데요. 사다리를 걷어차야 누가 용이 되는 거예요. 조국 그리고 여당 인사들의 생각 아닐까요? 여러분! 이게 공정한 것인가요? 교실인가요? 문재인 정권은 말했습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게 주어지고 국정 전반의 슬로건으로 이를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공언했습니다. 네, 그러나 기회의 평등, 과정의 공정은 이미 대한민국에서 사라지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벌써 없는지도 모릅니다. 정의롭지 못한 결과에 우리는 이제 분노해야 합니다. 너네 새끼는 어화둥둥, 우리 새끼는 발만 동동 하는 이런 사회가 더 이상 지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회가 공정치 못하더라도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에서만큼은 불공정을 몰아내야 합니다. 우리 불공정한 사회를 바꾸어 봅시다.